이에는 이, 독에는 독. 나를 죽이려 했던 이 독으로 오십억을 되찾을 것이다.
와이프한테 또 걸리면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.
기대 이상이야. 자기 와이프.
상상 이상이지.
죽지 않도록 조심해. 맹견도 급할 땐 주인을 물어.
진짜 원하는 게 뭐야? 그 미친 여자가 채림이 납치했어. 지금 당장 돈 가지고 와.
안 돼! 가지 마.
좀 더 끝까지 가보고 싶은데?
너 진짜 이제 갈 때까지 가는구나.
서두르지 않으면!
당신이지, 송유민 죽인 거.
내 소중한 것을 빼앗아간 인간은 가차없이 제거한다.